저희 1위 리미 발표하겠습니다. 1위는 창가번호 263번 이운 너무 축하드리고 열심히 한 결과 진짜로 축하드립니다. 우리 아들 너무 멋지죠? 승모가 올라가는데. <laughs> 아, 공금오 565g. 잘먹겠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긴 해, 패스까 뿅! 펼쳤어! 와, 이틀 만에 0.5kg, .5キロ, 0.5kg가 찐것 같거든요? 와, 이게 치트이인가 어떻게 이렇게 빨리 찌지? 아씨... 이틀 치팅했더니 이렇게 되네요. <laughs> 지금 제 식단을 준비하고 있어요. 닭가슴살 이제 여기서 고구마를 꺼내야죠. 고구마야... 어것 고구마! 이 하나가 아마 110g 정도 될 거예요. 제 정상 식단이요. 고구마, 가슴살, 그릭 요거트, 견과류, 무순 양배추, 퍽퍽하니까 나랑드 사이다. 이것도 맛있게 먹으려고 스리라차 소스. 음. 우와! 이틀 동안 식힘하고 그 다음 날에 이렇게 먹으니까. 생각보다 맛있네. 치킨을 가끔 해주는 것도 이 식단을 맛있게 느끼게 해줘요. 맛있다. 음. 다시 최종감량 모드. 시작. 열열 아, 아, 15... 20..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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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... 어마 7월 25일 일요일 대회까지 19일 남았어요. 대회 전까지 이 피트니스 센터를 계단으로만 다닙니다. 제 발목, 무릎, 발이 어딘가가 다 다치지 않는 이상... 테닝 하러 가는 길이에요. 테닝을 해야만 피부 스킨이 조금 더 얇아지고 살짝 드라이해져서 근육 결이 더잘 보인대요. 게다가 오늘 처음인데 첫 테닝에는 피부가 적응을 하기 위해서 오랜 시간 받을 수 없대요. 그래서 한 6분 정도 받는다고 했고, 길게는 12분 이렇게 받는다고 하더라고요. 까매져야지 새까만 이원상 테닝 뿅. That's okay. okay. 피부에 자극을 주는 것 같아요 피부가 조금은따갑다는 느껴져요 네 정말 그패닝 기계에서 나오자마자 바디로션 바르기 전에 와 그때는 거울 보니까 진짜 드라이에서 근육 결이 잘 살아요 엄청 잘 보여요 확실히 받아보니까 왜 받는지 알것 같아요 둘셋넷아셋넷할수 아. 있어 가서 집중해, 집중. 오. 오. 한번진아파이 냠냠냠냠냠냠 잘겠습니다잘 먹겠습니다 짱! 여 일곱 하나 둘셋넷셋넷다